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고통스러운 삶의 의미라는 글에서 가져온 한 부분입니다. 주인공 노라가 이제 삶의 마지막을 결심하기 9시간 전인데요. 베드퍼드라는 자신에게는 익숙한 마을을 정처 없이 걷는 그런 장면이에요. 이 짧은 글을 통해서 한 인물이 느끼는 어떤 깊은 절망감, 그 고통의 순간을 좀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이 자료를 보면 노라가 걷는 그 마을의 장소 하나하나가 되게 아픈 기억이랑 연결되어 있어요.
그쵸. 네, 맞아요. 돌아가신 아버지가 수영하는 모습을 봤던 스포츠센터라던가, 뭐 전 연인 댄하고 파히타 먹었던 멕시코 식당, 또 어머니가 치료받으셨던 병원까지. 이게 뭐랄까, 그냥 발 딛는 곳마다 고통스러운 기억들이 막 떠오르는 거죠. 작가가 이걸 절망의 컨베이어 벨트 같다고 묘사했는데, 이 표현이 참 인상적이더라고요. 자, 여기서부터 좀 더 파고 들어가 볼까요?
네, 그게 참 흥미로운 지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평범한, 어쩌면 일상적인 그런 장소들이잖아요. 근데 이게 한 개인에게는 과거의 어떤 상처나 트라우마 이런 것들을 계속 떠올리게 만드는 고통의 상징처럼 변모하는 거죠. 그 공간 자체가 마치 기억을 계속 불러일으키는 방아쇠 역할을 하는 셈이랄까요? 그리고 또 그 불과 이틀 전에 파혼을 통보했던 전 연인 댄과의 관계, 이것도 노라의 절망을 아주 깊게 만드는 요인이죠.
아, 맞아요. 특히 그 댄이 보낸 문자 메시지 있잖아요. 내 삶은 혼돈 그 자체야, 이거. 이게 노라한테는 어마어마한 죄책감으로 다가왔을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렇죠.
마치 나 때문에 저 사람의 삶이 이렇게 엉망이 됐구나 하는 그런 생각에서 좀 벗어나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단순한 이별의 슬픔 그 이상인 거죠. 네, 그 죄책감이 사실 노라의 절망을 더 깊게 만드는 아주 핵심적인 요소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뭔가 돌이킬 수 없는 혼란을 줬다는 생각, 이게 뭐랄까 개인의 자존감도 깎아내리고 또 고립감도 굉장히 심화시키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흥미로운 건 노라가 이 지극히 개인적인 혼돈과 고통을요, 좀 더 큰 차원의 문제로 이거 확장시키려고 한다는 점이에요.
아, 바로 그 부분이죠. 자료에서 노라가 이런 생각을 해요. 우주는 혼돈과 엔트로피를 향해 나아간다. 그것이 기본적인 열역학이다. 어쩌면 기본적인 존재 방식일지도 모른다. 여기서 엔트로피라는 게 뭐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자연계가 점점 더 무질서해지려는 경향을 말하는 물리학 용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걸 자신의 이 절망적인 상황에 딱 연결시키고 있어요. 이건 어떻게 해석해 볼 수 있을까요? 자신의 불행을 뭔가 우주적인 필연성으로 보려는 걸까요?
네, 그게 뭐 여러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편으로는 자신의 어떤 통제를 벗어난 거대한 힘, 그러니까 우주의 법칙 같은 것에 자신의 고통을 투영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상황이 어쩔 수 없다, 불가항력적이다라는 걸 좀 강조하려는 심리일 수도 있고요. 이게 꼭 내 잘못만은 아니야. 이건 그냥 이렇게 흘러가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무의식적으로 좀 책임을 덜어내려는 일종의 방어 기제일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 보면요. 자신의 고통이 이런 보편적인 우주의 속성이랑 연결되어 있다고 느낌으로써 좀 역설적이긴 하지만 어떤 소속감이라든지 아니면 이 상황을 이해할 수 있는 실마리를 찾으려는 그런 시도일 수도 있다고 봐요.
아, 그렇군요. 방어 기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더 큰 어떤 맥락 속에서 이해하려는 시도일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어느 쪽이든 간에 한 개인의 이런 극심한 고통이 어떻게 보면 철학적인 사유나 과학적인 개념하고 만나게 되는지 그걸 보여주는 대목 같기는 해요. 근데 이게 노라한테 정말 실질적인 위안이 될지는 조금 의문이 들어요. 오히려 체념을 더 강화하는 쪽으로 가는 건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네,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사실 이런 식의 어떤 합리화나 보편화가 꼭 긍정적인 기능만 하는 건 아니거든요. 때로는 말씀하신 것처럼 절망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어떤 변화의 가능성을 스스로 차단해버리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하죠. 특히 그 마지막에 비가 내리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서 상황이 더 나빠질 것 같다 이렇게 예감하는 장면. 이건 그 엔트로피 법칙에 대한 생각이 노라의 그 비관적인 세계관을 오히려 더 강화하고 있다는 걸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바깥 날씨마저도 그녀의 내면 상태하고 딱 맞아떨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죠.
정리를 좀 해보자면 이 자료는 한 인물이 느끼는 절망감이 어떻게 과거의 기억, 또 특정한 장소, 깨져버린 관계, 죄책감, 심지어는 우주 법칙에 대한 생각까지 이런 것들과 복잡하게 얽히면서 점점 더 깊어지는지를 정말 생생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일상의 모든 요소가 그 고통이라는 프리즘을 통해서 다르게 보이는 그런 경험을 딱 포착한 거죠. 자, 이 짧은 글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뭘까요?
네, 이 단락은 그야말로 고통과 혼란이 우리 삶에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경험되는지에 대한 아주 강력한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상처나 실패가 세상을 바라보는 틀 자체를 어떻게 좀 왜곡시키고 무겁게 만드는지 잘 보여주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요, 이런 지극히 개인적인 경험이 과연 삶은 본질적으로 고통스러운 걸까? 혹은 이런 혼돈 속에서 우리가 의미를 찾는 게 가능하기는 한 걸까? 와 같은 굉장히 보편적이고 철학적인 질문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절망의 가장 깊은 곳에서 던져질 법한 그런 근원적인 질문들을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거죠.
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만약 삶의 많은 순간들이 이 글 속의 노라처럼 어떤 혼돈과 고통의 연속처럼 느껴진다면요. 우리는 그 안에서 어떤 의미나 질서를 발견하거나 혹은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때로는 그 혼돈 자체를 그냥 받아들이고 끌어안는 것이 또 다른 형태의 의미 부여가 될 수도 있을까요?
다음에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Scene opens soft, dreamy piano music playing. Hand-drawn animation of a sad-looking girl walking through a small, rainy town. Narrator gentle tone. This is Nora. Nora is feeling very, very sad today.
이 사람은 노라예요. 노라는 오늘 정말 정말 슬퍼요.
So sad, it feels like a big, heavy cloud is sitting right on her heart.
너무 슬퍼서 마음 위에 큰 무거운 구름이 앉아 있는 것 같아요.
Cut to Nora walking past buildings. One shows a memory of her swimming, one has a boy waving at her from inside a restaurant, one shows a hospital window glowing. Narrator. Nora walks through her town and remembers so many things.
노라는 동네를 걸으며 많은 것을 떠올려요.
She remembers the time her daddy watched her swim.
아빠가 수영하는 모습을 봐줬던 기억이 나고,
She remembers eating spicy food with her friend Dan.
친구 댄과 매운 음식을 먹었던 기억도 나요.
She remembers when her mommy wasn't feeling well.
그리고 엄마가 아팠던 날도 기억나요.
Close up, a phone screen shows a message from Dan: "I miss your voice." Nora looks at it, then puts the phone away. Narrator. Dan sent her a message. He misses her voice.
댄이 메시지를 보냈어요. 노라의 목소리가 그립다고 했죠.
But Nora doesn't know what to say.
하지만 노라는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몰랐어요.
Not because she doesn't care, because she does.
노라가 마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마음이 너무 있어서예요.
But sometimes, when you're really sad, words feel like puzzle pieces that just don't fit.
하지만 정말 슬플 땐 말들이 꼭 안 맞는 퍼즐 조각들처럼 느껴져요.
Animation switches to a spinning galaxy. Objects like clocks and falling leaves float around. Narrator. Nora thinks maybe everything in the universe is getting messy like spilled toys.
노라는 생각했어요. 우주가 엉망이 되어가는 것 같다고요. 마치 장난감이 쏟아진 것처럼요.
That's what grown-ups call chaos.
어른들은 그걸 혼돈이라고 해요.
It's like when your blocks fall over, even after you stacked them just right.
열심히 쌓은 블록이 와르르 무너질 때랑 비슷하죠.
Cut to Nora walking under trees as wind blows and raindrops start to fall. Narrator whispers. The wind starts to whisper. And then the rain begins to fall.
바람이 속삭이기 시작해요. 그리고 비가 내리기 시작하죠.
It's like the sky is crying with her.
하늘이 노라와 함께 울고 있는 것 같아요.
She walks toward a tiny shop for shelter. The door jingles as she walks in. Narrator. Nora doesn't know it yet, but her story is just beginning.
노라는 아직 모르지만 그녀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어요.
Because sometimes, even the saddest stories can find new pages to turn.
왜냐하면 가장 슬픈 이야기들도 새로운 페이지를 펼칠 수 있으니까요.
And even on the rainiest days, there might be a rainbow waiting.
그리고 비가 가장 많이 오는 날에도 무지개가 기다리고 있을 수 있답니다.
Fade to black. Calm music fades. Text on screen. Every story has many endings. Some of them are just the beginning.
모든 이야기에는 여러 가지 결말이 있어요. 그중 어떤 건 시작일 뿐이죠.